쳐 내려와.
여기 나오네.
병신아.
우리 민주화 이래요. 저 우리 이제 민주 이야기.
그냥 찬장에서 쳐 있지 말고 쳐 내려와.
여기 나오네.
병신아.
우리 민주화 이래요.
가지고 오고 그러면서 나를 건드리더라고요.
어떻게 건드렸어?
어?
어떻게 건드렸어? 이야기해요.
도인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도인님이 사신다고요? 장기, 네. 아, 나 그것들 진짜, 어? 몸 멀쩡하거나, 그렇게 죽지. <laughs> 도인님이 사신다고요? 장기, 네. 아, 나 그것들 진짜, 어? 몸 멀쩡하거나, 그렇게 죽지 못해서 사는 것들 왜 남한테 피해줘? 그냥, 어? 살 수 있는 사람, 살고 싶어 하는 사람, 어?
잠깐만.
도와주고 그냥 가.
또 해봐요.
그 돈 니네 가족들한테 나눠주고 장기 팔고 가라고, 씨발.
한 번만 더. 야, 씨, 또 나왔죠?
왜? 왜 죽지 못해서 남을 괴롭히고 그래? 왜 싸움 박질을 만들고 왜 이간질을 시키고?
이러고 오메.
왜 가서 꼬발리려고? 내가 네 욕했다고? 네가 먼저 나 안 건드렸어? 네가 가만히 있는데 나 안 건드렸어? 내가 스자 다 해놨어, 이 족같은 년아.
야, 열심히 해, 그게 쓰셔. 나는 영상을 넘겨볼라. 너 이야기 맞지? 네 목소리 맞지?
지금 파방에 내가 있다가 거기 있는 사람들도 다 보라고 내가 일부러 지금 세로로 켰거든요.
좀 더 웃기는 거냐? 아, 야, 왜 안 껴봐지냐, 근데, 갑자기.
내가 거기에다가 내 저기 뭐야 내 그 정보 그거 다 올려놨으니까 일로 오라고.
안 보고 나발이고. 알았어. 네가 다 해.
어? 넌 나한테 관심 많지?
네가 밥하고 쉬하고, 네가 밥하고 쉬하고, 네가 다 해.
왜? 질투가 생기지?
요렇고.
나 실제적으로 만나본 사람들은 너같이 말 못해. 어?
요렇고 해주면 되지, 내가 뭐.
내가 너보다는 잘 산다, 이년아. 어?
알았어.
너보다 명예스럽고 떳떳하게 산다. 함부로 나를 환양년으로 만들고 내가 무슨 남자 밝히는 년으로 만들고 씨발 진짜. 내 승질 몰라서 또 건들고 지랄이야 씨.
알아서 해요.
누가 보면은 나 미친년으로 진짜 나 만드는 거야. 어? 육두문자 안 쓴다고 그렇게 내가 노력하는 중인데. 네, 네, 그러겠습니다. 정기 방송은 네, 가로. 음방은 세로. 오케이. 저도.
나 담배 필까?
아, 쇼츠 영상 많이 올려도 그렇게 뭐 구독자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아요. 뭐, 제가 능력이 없어가지고 쇼츠를 많이 올려도 그렇게 뭐, 진짜 막 특출나게 이쁘고, 뭐, 위해서는 지금 이놈 저놈 이년 저년 제 거 따라서 하고 있어요.
제가 알고는 방이야. 주식 다 열심히 자. 네가 주식을 얼마나 잘 먹고 자.
아니, 이웃장님 말고. 이웃장님 너무 아니에요, 오빠는. 응? 그리고 있잖아, 한해탄. 너 있잖아, 콜라한테 이상한 소리 했더라? 내가 어제 기억이 안 났는데 내가 뭐 콜라 어쩌고저쩌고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하고 다닌다고? 나는 걔 얘기야 한 거 없어.
시간 소리야.
어? 내가 사람들한테 걔 뭐 그때 방송에서 다 봤구만 사람들이 하는 행동. 그래놓고 한해탄 년이 콜라한테 그렇게 했다고? 콜라가 그렇게 방송하더만. 나는 그렇게 얘기한 적 없어. 남의 얘기 시시콜콜. 어? 그러니까 나 함부로 이상한 년 만들고 자꾸 주둥이에 니네 주둥이를 사실화 시키지 말라고. 그냥 니네 입에서 끝나. 알아? 나는 상종하기 싫어. 어? 자꾸 건수를 만드는 건지 나를 건드리는 건지. 한해탄 너 일본 가서 보자 너.
그쵸. 그 한해탄이 뭐 콜라가 며칠 전에 방송했는데 거기서 내가 뭐 콜라 어쩌고저쩌고 해서 내가 얘기를 하고 돌아다녔대. 난 걔 얘기하기조차도 싫고 난 여력도 없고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내가 누가 방송에서 얘기하고 사람들하고 내가 얘기를 해. 그럴 얘기 주고받고 할 사람도 없어요.
댓글 치면 다 지냈어.
그러니까 콜라 너 이 방송 보면 괜히 이상한 년말 자꾸 듣지 마. 난 너랑 끝났고 거기에서 끝이야. 자꾸 그년이 자꾸 싸움질을 그렇게 만든다고. 그년 거짓말 잘하는 거 네 얘기 알면서 너도 똑같니? 그러니까 그런 말 방송에서 하지 말라고. 누가 무슨 얘기 했다 하지 말라고 나한테. 그런 말 하려면은 차라리 나한테 댓글을 써서 물어봐. 내 방송에 거기 그 저기 밑에다가 그러고 얘기를 해.
블랙 주고 씨발 블랙 주고 댓글을 다네. 지금 헛소리 하는 년이야.
야 S, 내가 있잖아. 딴 얘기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한했던 얘기하고도 싶고 하기 싫고 어? 들어와봐. 너 위에서 쳐보고 있는 거 알아. 아 자꾸 화면이 흔들리네. 내가 밑에다가 뭐를 가져와야지. 고정시키는 거. 아 잠시만요. 제가 고정시키는 거 좀 가져올게요. 열받아가지고 그냥 난 승질이 못 돼서 화가 많아가지고 어제도 라일락 선생님께서 어? 내려놓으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내려놓으라고 했는데 자꾸 건드려. 남의 인생 갖고 승질 갖고 건드리면 재밌냐? 어. 어제 신은 신발. 어? 남의 인생 갖고 남의 승질 건드리면 재밌어? 어? 아주 띵가띵가 재밌냐? 그걸로 재미삼아 사냐?
네가 했던 이야기는 법원 가서도 이야기.
한번 나한테 쳐맞아 볼래? 어? 죽도록? 한번 쳐맞아 볼래 이 씨발.
에?
가만히 아가리 묵념하고 있어. 욕하기 싫으니까. 어디다가 네가 무슨 권리로 내가 남편을 바꾸고 뭐 젊은 남자를 내가 만나. 야 그래 내가 능력이 되면 그렇게 하겠다. 근데 있지 난 갱년기도 아니고 뭐도 아니지만 난 그런 능력이 없고 내 취미는 그게 아니야. 나는 내 취미가 있지 좋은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그냥 우리 가족들 행복하고 난 평범하게 살고 내 방송 하는 거 난 그게 재밌어. 어? 너희들은 관심 니네들이 못해서 나보고 하라는 거 아니야 이 미친년아. 어? 아, 여기 써야지. 아휴, 네. 국장이 오빠, 예, 지금 경찰서에 고소장 접수하러 간다고요? 그러니까요. 가만히 있는데 타방송에 제가 어느 노숙자 방송 거기에 이렇게 지금 이런 지금 세로로 방송하니까 그러니까 물 타고서 이렇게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어느 방송에 들어가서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데 좀 보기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재미나게 장난으로 얘기하고 어떤 애가 나한테 반말 찍찍하길래 30대 애가 그래서 그냥 얘기하고 있었어요. 어? 그냥 얘기하면서 내가 예전에 저기 했던 그런 일들을 얘기했는데 노숙자들 도와주면 안 된다. 기초생활 수급자들 도와주면 안 된다. 어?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이상한 짓거리 얘기를 하고 있는 정신병자들 방에 내가 들어갔는지 거기에 나 아는 옛날에 나한테 그 뭐야, 그 악댓글, 악성 댓글을 써놓은 S라는 게 있어요. S라는 닉이. 어? 근데 그 닉까지 오고 무슨 닉까지 오고 그러면서 나를 건드리더라고요. 내가 네가 내 이걸 보라고 내가 지금 해놓은 거야. 고소? 씨발 나한테 해봐. 나는 그걸 1000배 100배 먹여줄 테니까. 네가 옛날부터 나 괴롭혔다는 거. 어? 다른 분위기로 다녀도 니네 글자 쓰는 거 보면 다 티가 나. 어? 모든 채널에 연결돼 있고 그거 보면 너네들 다 티가 나고 너네 다 추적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족같은 그런 행동 보이지 말라고. 어? 그러니까 우창이 오빠 몸도 아직 안 나왔고 심프로 오빠도 그렇고. 아니 심프로 오빠는 면역력이 너무 약. 근데 그날 많이 추웠다 그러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그 자리에 갔으면은 그래도 좀 덜 오빠가 안 아프셨, 아니 오빠도 같이 갔겠다 어차피. 하여튼 저는 지금 저 혼자 이렇게 얘기할 테니까 언니 저기 뭐야 여기 계신 분들은 서로 소통하세요. 나는 내가 짓거리고 싶은 거 짓거릴 테니까 나는 지금 기록으로 남기려고. 왜? 가만히 있는 사람을 건드려 놓고 지네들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거야. 이것들이 망상증 피해자 코스프레 하고 있는 거지. 어디서 타방에서 나를 모르는 사람한테 나를 이상한 년 미친년 무슨 개걸레를 만들어. 내가 너네들 주둥아리 걸레 같은 주둥아리에 내가 씹힐 그런 더러운 바닥으로 보이냐? 바닥들은 너희들이야 벌레. 어? 똥벌레들 바닥이나 열심히 닦아. 내 발이나 빨아 발꼬락이나. 어? 내 발꼬락 또 보여줄까? 씨, 내 발꼬락? 발꼬락? 나 지금 아직 이거 내일 이것도 못했어. 시간도 없어. 발꼬락 빨아. 씨. 나 진짜 건드리면 재미없어. 내 발바닥 보여줄까? 내 발바닥 좀 빨을래? 야, S야, 내 발바닥 좀 빨을래? 어? 발가락 좀 빨을래? 발가락. 아, 야야야야, 내 발가락. 어, 나 못생겼어. 못생긴 발가락 이거 야야 빨어. 야, 구석구석 잘 빨어. 어? 구석구석. 이것들이 가만히 있는데 씨.
그럴까?
아, 세안 언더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랬지.
어, 언니 안 예뻐요. <laughs> 아니, 발가락 안 예뻐요. 그냥 귀엽게 생겼어요. <laughs> 그냥 뭐 그냥 예전에 제가 그랬잖아요. 방송에서도 네일 하러 갔다가 네일 하는 동생이, 네일샵 하는 동생이 내 손가락하고 발가락 보니까 고생한 그런 적이라고 어떻게 살해협박. 나를 갖다 첼로줄로다가 목을 쓸어버리겠다고. <clears throat> 아휴, 진짜 그렇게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죄송해요. 제가 그 글을 다 읽지 못했어요. 이웃장님, 지난번 얼핏 듣기로 1심서 집행유예 사회봉사 받으셨다 하셨는데 맞으신가요? 지금 무면허로 재판받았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짱이 오빠는 뭔가 숨기는 게 없고 다 인정하고 뭔가 저기 하면 다 진실적으로 얘기를 해요. 어? 나는 그래서 나는 사람이 진실하고 인정하고 배려하고 그런 사람들이 너무 좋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뭐 누가 뭐라 그러든지 내가 보는 관점은 또 다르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고, 나는 이제는 뭐 그 뭐라 그러나 단순하게 뭐가 좋아서 내가 웃장이 오빠를 뭐 내가 사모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 뭐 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관점에서 내가 보는 이런 사람은 이게 좋고 그리고 살려고 하고 이렇게 좋으신 분이고 직접 만나서 내가 너무 좋은 점을 내가 나대로 많이 느꼈기 때문에 내가 응원하는 것뿐인데, 그거 가지고 왈가불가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바르지 마시고 발바닥에다가 오히려 일자로 붙이고 주무세요. 아침에 뛰고 저녁 때 주무실 때 또 반복해서 그렇게 하세요. 보름만 해보세요. 서서히 피순환이 되면서 변화가 있으면 꼭꼭 저한테 답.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놓을게요. <laughs> 커뮤니티에다가 제가 올려놓을게요. 변호사 붙여서 항소하시면 사회봉사는 면제시켜줄 겁니다. 아마도 집행유예는. 아, 그쵸. 근데 그런 거 가지고 좀 변호사 사기는 좀, 그리고 지금 있으신 그 변호사님도 좀 그렇고요. 그렇지 않을까요? 너무 아까워서. 그래서 저도 제 국제 변호사님 여태까지 내가 제 작년에 제가 계약을 했는데 여태까지 그분한테 돈 드리고 <laughs> 내가 여태까지 가만히 놔뒀던 게 내가 언젠가는 다른 일에 내가 쓸 거야. 뭐 더 큰 일이 있겠지. 그러고 내가 가만히 있었던 거야. 난 옛날에 그 몇십 년 전에는 그 시민권 그 딸 때 변호사 통해가지고 서류에서 뭐 1,000불인가 2,000불 주고 그 서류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때 플로리다주에 있을 때 변호사비 그 돈만 줬어요. 그러고 반은 이제 걸었는데 그걸 아직도 난 찾을 생각을 안 해. 난 벌써 시민권 다 땄는데. 그것은 스토킹의 의도적인 스토킹한 사람을 완전히 매장시키는 거죠. 큰 벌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한테 스토킹도 했어요. 스토킹 한 게 아니라 스토킹을 하고 있고요. 아직도. 그 가스부는 응? 계속 저를 잊지 못해가지고. 아주 날 좋아가지고 나한테 어떻게 한번 날 꼬셔보려고 두 번째인가 몇 번 이렇게 카톡인가 그 보이스톡을 하는데 페이스톡을 해가지고 팬티바람에 자기 좋지도 않은 그 몸뚱아리를 나한테 보여주고 진짜 그때 내가 알아봤어야 되는데 그냥 내가 그거는 그냥 그렇게 알을게. 그 뭐 내가 뭐 특별히 얘기하고 자시고 말 것도 없는데 네가 그만큼 나한테 집착하고 뭐 그런 감정이 있으면 포기해라 이놈아. 나는 있잖아 여자들을 좋아해. 여자들. 왜 여자들을 좋아하는 줄 알아? 내가 게이가 아니라 물론 남자들하고 성격이 맞아. 근데 왜 여자들을 좋아하냐면 내가 나도 성이 여자니까 여자들하고 더 재미있단 말이야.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나는 여성 여성 할 때도 있고 또 터프할 때도 있고 뭐 할 때도 있어. 내 성격이 다중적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여자들이 더 저기 하고 남자들도 중성 막 그런 사람들 좋아. 어?
언제는 여자들이랑 목욕하고 뭐 하면은 그 혐오스러워서 모여서 어? 뭐가 달라붙은 것 같아 뭐 싫다며. 응? 여자랑은 같이 못 거시기 한다며. 같은 여자들끼리는 왜 그때 말하고 또 이번 말하고 왜 말이 자꾸 달라져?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한테 관심도 없고 난 그리고 우리 남편이 좋아. 그리고 우리 남편도 중성 가까이 돼. 어? 나한테 여수도 부리고 아주 애교도 많어. 그러니까 나한테 스토킹 하지 말고 집착. 너는 안 돼. 아무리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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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재수없어.
내 알몸은 또 언제 찍어놨대?
내가 뭐 어린 사람들 밝힌다고? 아유 진짜.
어.
약속 기소에 벌금을 받았는데. 아 그러셨구나. 정식 재판. 묻지마 폭행, 묻지마
근데 팬티바람은 왜 찍어놨어 또? 아휴, 하자다 하자나나.
행위, 묻지마 공격 이런 거 보면 정신적으로 의도적으로 하는 겁니다. 네, 아 장난감 놀이터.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How are you? 그러지 마세요. 아들이 생각해서 쟤네들이 하거나 말하거나 착하게 삽시다. 아, 무슨 다른 얘기 들어와서 저한테 안 좋게 얘기했나 보네. 그렇게 못되게 그냥 나라의 처벌로 하세요. 네.
혹시 내 것도 돌렸냐? 혹시 내 알몸은 아직 안 돌린 거냐? 아니 저거 돌렸을 수도 있어. 저거. 아무튼 의심이 많이 가 저거.
근데 누구하고 싸우는 건지, 근데 영상 보면 어떤 여잔지 남잔지 몰라도 막말, 쌍욕, 악담 잔인하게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인지 몰라도 나라의 처벌을 받아야죠. 네. 저한테 그렇게 막 쌍욕 뭐 하여튼 뭐 아우 어마어마해요. 무지무지해요. 놀랬어요. 그것도 내가 어? 진짜 안타까워서 도와주고 아픈 척 해가지고 도와주고 진짜 아파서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아픈 척 뭐 제 생각엔 아픈 척밖에 안 하는 거예요. 다 아프대. 어? 아픈 사람이 나는 술 먹고 담배 피고 나 아프면 그냥 누워있어. 세상 편하게. 근데 아프다는 사람이 어?
어디서 방송하고 있어?
뭐 무슨 술을 그렇게 마시고 그런다. 집유는 실형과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조심하셔야 할 겁니다. 아, 집행유예. 그렇구나. 예, 조심해야죠. <clears throat> 아, 그러세요? 저도 그냥 예전에 그냥 이유 없이 싫어해서 그냥 저는 다시는 거기 안 들어가고 싶어 했긴 했거든요. 우리 우유장님은요, 현명하셔서 조심하실 거예요. 잘 하실 거예요. 그리고 현명하게 대처해 나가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그래도요, 제가 가만히 안 있어요.
아유, 심프로님 이날도 계좌번호를 잘 올리고 계시네.
저희들은 탄원서를 써서라도 이웃장님이 다치게 그렇게끔 가만히 우리가 있으면 안 되죠. 그렇잖아요. 진짜 이웃장님 응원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 호롱불님이 진짜 살뜰하게 이웃장님을 이렇게 챙겨주시네요. <laughs> 묻지마, 뒤지라고 묻지마. 아, 사회봉사가 빡세다고요? 어, 그렇구나. 다음부터 혹시나 술 마시고 전화하고 아프다고 자꾸 그러고 하면은 정상 문제가 있으니까 무당집에 가서 굿을 해라. <laughs> 네. 아, 탄원서 많이 넣어도 이심서 크게 바뀌질 않는다고요? 아, 그렇구나. 아, 호랑불님 경험상이라고요? 아, 그렇구나. 뭐, 호랑불님이, 아니요, 죄송해요. 웃어서. 아, 끝에 그 글자가 딱 떴는데 좀 웃겨서.